오래된 전통시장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온 빠사르 까겟. 하지만 웬일인지 거리는 한산하기만 합니다. 그러나 이곳엔 단 하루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날이 있다고 하는데요. 평일에 한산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수많은 인파로 발 디딜 틈 없는 오늘은 다름 아닌 일요일이라고 합니다.
일요일만 되면 이렇게 막 붐비고 그러는 거예요?
Iya, hari Minggu.
일요일에 여는 시장 중에 여기가 제일 큰가요?
Iya, paling lebih besar di sini. Paling kalau selain Minggu pasar malam gitu di kampung-kampung.
인도네시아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곳 빠사르 까겟, 그리고 빠사르 바루로 떠나봅니다. 이른 아침 빠사르 까겟으로 향하는 제작진. 일요일이 되면 이 거리는 시장으로 변한다고 하는데요. 잠시 후 눈 깜짝할 새 거리가 사람들로 북적북적해졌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여러 지역에서 찾아온 상인들, 자리를 잡고 장사 준비를 시작하기 위해 저마다 분주한 모습인데요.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중이에요?
Sedang buka pajangan. Sedang buka dagangan.
아니, 그럼 이 시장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Mulai jam 5 sampai jam 11.
꽤 이른 시간부터 시작되는 일요 시장의 하루. 6시 반이 지나자 시장은 사람들의 온기로 활기를 찾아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야, 사람들 정말 많네요.
시장 이름이 뭐예요?
Pasar pagi.
Pasar pagi, Pak. Dari jam 6, 5:30 udah buka.
일요일만 여는 이유가 있어요?
Karena dari dulu begitu pertama buka. Jadi kalau tiap hari orang-orang bosen katanya. Jadinya suruh buka seminggu sekali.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장 구경에 나서볼까요? 여기저기 둘러보던 제작진의 카메라에 잡힌 재밌는 풍경. 손님이 직접 물건을 골라 담는 모습인데요. 과연 주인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직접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왜 안 담아주시고?
Milih sendiri aja orang belanjanya. Yang belanjanya biarin milih sendiri.
이곳 주부들 꽤 깐깐한 모양입니다.
어머니 좋은 것 좀 고르셨어요?
Bawang ya, bagus. Ya cuman basah sedikit. <laughs> Kalau kering lebih bagus.
이 시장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요 물건들인데요. 한눈에 봐도 좋은 품질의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여기 물건이 딴 데보다 얼마나 좋아요?
Sini bagus tapi murah. Lebih murah pasar.
이 물건들은 직접 다 가져오신 거예요?
Belanja dari Kramat Jati.
직접 원산지에서 물건을 가져오는 것이 싱싱한 물건을 좀 더 싸게 팔 수 있는 이곳만의 비결이라는 사실.
키로마다 다 가격이 달라요?
Ini seon. Satu on.
그래서인지 저울은 빠사르 까겟 상인들의 필수품이라고 합니다.
자, 이 돌은 뭐예요?
Diimbangin pakai ini nih, tuh. Diimbangin pakai ini.
Kenapa pakai batunya, Pak?
Ini kalau timbangan kan udah lama kan kelupas-kelupas deh ininya.
무게 감지 못하면 새 거 하나 사시지 왜 안 사세요?
Dulu mah baru.
Ya, terus nggak tukar itu.
Ini kan sering timbang itu kan kalau diangkat-angkat terus kan cepat rusak dia. Kadang-kadang dia kelempar gitu kan. Jadi ininya seringnya ini bengkok gitu.
과연 그럴까요?
2.5kg! 2.5kg 하실 수 있어요?
2,5 kilo, Pak.
Ini sekilo ya. Ini setengah.
자신 있게 물건을 저울에 다는 상인. 그런데 저울이 뭔가 이상합니다.
Oke.
사장님 맞게 올리신 거예요?
Sekilo ya.
뭐 그까이 거 대충 눈대중으로 맞으면 되는 거죠? 다시 시장을 둘러보던 중 유난히 손님이 많은 가게를 발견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먹을거리. 맛있는 음식이 있는 곳이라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들이 모여들기 마련이겠죠? 과연 이 음식의 정체는 뭘까요?
사장님 지금 파시는 게 뭐예요?
Bakso.
Oh, bakso. Ah, ya.
Bihun.
Ya. Mie sama itu apa?
Bihun.
Bihun. Ah, ya.
동글동글 통통한 박소, 꽤 먹음직스러운데요? 그렇다면 박소는 어떻게 만든 음식일까요?
박소는 뭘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Daging sama tepung, tepung aci.
Daging. Oh ya. Daging itu apa? Daging apa?
Daging sapi.
Daging sapi.
Ya, asli.
그러고 보니 우리나라 음식인 국수와도 참 비슷해 보이는데요. 면 위에 갖가지 채소를 올린 뒤 소고기, 완자, 박소를 넣고 마지막으로 육수를 부어주면 완성! 이거 한 끼 식사 대용으로도 딱이겠는데요.
잘 팔리는 음식인가요?
Bakso paling banyak.
Ah, iya.
Ya. Enak terus nggak membosankan gitu kan.
Ah, iya.
인도네시아 사람이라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겨 먹는다는 박소. 그래서인지 어느 시장에 가나 박소 가게 하나씩은 꼭 있다는데요. 과연 박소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Pedas, pedas, asem.
Makanannya spesifiknya sini makannya lontong sayur, biasanya nasi uduk gitu yang ada juga.
얼마예요, 하나 이거?
Oh iya.
시간이 지날수록 빠사르 까겟은 더욱 많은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고 그때 자연스레 눈길이 가는 노점을 발견했습니다. 구수한 냄새가 주변에 은은히 퍼지고 있었는데요.
아, 이거 뭐 파시는 거예요?
Kue pukis, Bang.
Bukis, Bang.
Kue pukis ya.
아하, 마치 붕어빵처럼 일정한 틀에 반죽을 부어주는데요. 아무래도 일반 밀가루 반죽은 아닌 것 같습니다.
사장님, 지금 넣으시는 거 뭐예요?
Yang mana? Adonan, Bang. Adonan.
Adonan.
뭐 밀가루 반죽 같은 건가요?
Segitiga biru tepungnya.
Tepungnya sedikit doang.
Tepung segitiga. Segitiga biru.
인도네시아 어디를 가도 쉽게 먹을 수 있는 국민 간식 뿌끼스. 반죽에 아도난이나 코코넛 밀크 등을 넣어 초콜릿이나 치즈를 토핑해 먹는다고 합니다. 뿌끼스의 구수한 향기에 넘어간 담당 PD 바로 한 입 먹어보는데
아, 맛이 우리나라 그 계란빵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데요, 맛이?
이거 어째 폭풍 흡입할 기세인데?
괜찮아요. 계속 먹고 싶은데요?
이제 그만 먹고 촬영 좀 합시다.
아니, 가격은 얼마나 해요, 한 개?
2003, Bang.
2003.
2003, 5.000 satu bungkus.
그런데 유심히 보니 뿌끼스를 만드는 사장님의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반죽을 틀에 붓는 것도 정확하게, 다 익은 빵을 떼어내는 것도 일사천리로 척척인데요. 이 정도면 뿌끼스의 달인인 건가요?
사장님, 기술이 되게 좋으세요. 몇 년 하셨어요?
Ini dari tahun 2007.
Ya.
사장님, 무슨 노하우가 따로 있나요?
Tergantung apinya, Bang. Tergantung nyala api.
카르타시 옆에서 뿌끼스를 만드는 또 다른 상인, 열심히 만들고는 있는데 그런데 어째 카르타시보다는 손놀림이 영 어설퍼 보입니다.
옆에 하시는 분은 몇 년 되셨어요?
Sama. Adikku ini. Adikku.
형님이 잘 만드세요? 아니면 동생분이 잘 만드세요?
Ya, Mas aja.
Eh?
Mas.
Oh ya. Kakaknya.
Iya, itu kakak.
Oh iya.
17년 되셨는데 왜 형님이 더 잘 만드세요?
Bikin lebih bagusnya.
Ya. Kenapa, Mas?
Ya, lebih lama sono juga abang lebih lama.
Oh.
그러다 보니 형은 주로 빵을 굽고 동생은 손님을 응대합니다. 형제의 빵을 찾는 단골 손님도 꽤 있었는데요.
자주 사러 오세요?
Rasanya enak. Rasanya ya.
빠사르 까겟에서는 어디서나 쉽게 오토바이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정이 이러하니 오토바이 덕분에 생긴 직업도 있었는데요.
시장 한켠에 위치한 오토바이 전용 주차 공간. 이곳에서 우리는 색다른 풍경과 마주했는데요.
뭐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
Sekarang sedang apa?
워낙에 오토바이가 많다 보니 이런 공간이 생긴 것인데요. 살짝 협소해 보이긴 하지만 이곳만의 룰도 있었습니다.
아니, 왜 돈을 바로 안 받으세요?
Ntar balik ya.
결제는 후불제, 주차를 할 때도 일일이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요. 시장 인심이 여기서도 적용된가 봅니다.
어머니, 오토바이 왜 어디다 대시는 거예요?
Oh, di sini lebih aman, Pak.
Oh iya.
<laughs> Ya, di sini kan agak rendah tempatnya, di sana kan tinggi. Kadang-kadang saya di dalam, kadang di atas, Pak.
Oh iya.
장을 보고 온 손님이 주차비를 건네자 세상을 다 가진 듯 웃음 지어 보이는 망두만 씨. 바로 이 맛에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많이 버셨어요?
주차비는 얼마예요?
2000.
2000.
Oh, iya.
Tergantungnya, Pak.
Oh, tergantung.
Tergantung,
Oh, iya.
Tergantung.
Iya.
하지만 일을 하다 보면 맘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굳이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인데요.
안 힘드세요? 좀 어떠세요?
Ya, ntar waktunya jam 11, enggak biasa, sekalian olahraga.
Oh,
Ya.
오전 5시부터 11시까지만 운영하는 까겟 시장. 그야말로 반짝 열렸다 닫히는 시장이니 손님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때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 없는 흥미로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거 뭐 파시는 거예요?
Ini apa, Bu?
Oh, ini kelomangan.
Ya. Perumahan.
Iya.
Ah, iya.
그로망아는 인도네시아의 소라게라고 하는데요. 소라 껍데기에 깜찍하게 그림을 그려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집까지 함께 팔고 있으니 이거 그냥 지나칠 수 없겠는데요.
먹을 수도 있고 뭐 키워서도 키울 수도 있는 거예요? 애완용으로?
Enggak, cuman hanya dalamnya aja yang besar. Kalau rumahnya nggak bisa besar lagi.
사장님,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Ada yang 5.000, ada yang 3.000.
엄마, 나 작아요. 좋다 좋다 딱 좋다. 형형색색 예쁜 그림까지 그려져 있으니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관상용으로도 교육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데요. 꼬마야, 예쁘게 잘 키워야 한다.
Lucu jalan-jalan gitu. Tertarik aja, cakep.
Buat anak.
Buat anak.
이때 잠시 시장 일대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시장 한가운데가 차들로 꽉 막혀버린 듯한데요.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Satu udah montirnya udah.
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Oh, patah. Stangnya patah.
시장에 차는 왜 가지고 들어오셨어요?
Oh, ini mobil pedagang ya, Pak.
Oh iya.
Mobil pedagang.
어떻게 나가실 거예요?
Bagaimana bisa keluar enggak?
Didorong, dorong.
Oh, 밀어달라고 하시네요.
아, 밀어드려요?
아하, 졸지에 차를 밀게 된 제작진. 어쨌든 이 상황이 빨리 해결돼야 하니 사람들과 함께 힘을 보태보기로 했습니다. 서로 안면은 없지만 힘을 모아 함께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들.
종종 뭐 이런 일이 좀 있나요?
Jarang.
그럴 때마다 뭐 상인분들이 아무 뭐 화내시거나 그러시진 않으세요?
Enggak, kenapa? Karena kita sama-sama dagang, kasihan sama-sama cari duit. Kena rusak. Enggak Bang, ambil dulu sebentar untuk baju dulu.
종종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일까요? 대처하는 방법도 빠른 시장 상인들. 그래도 앞으로 시장 오실 때는 조심하세요. 어느덧 9시 반을 훌쩍 넘긴 시간. 자, 지금부터가 시장의 피크 타임입니다. 시장 구석구석을 돌아보던 중 정체를 알 수 없는 물건을 발견했는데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도통 모르겠습니다.
아니, 뭐 파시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Nggak pakai antena, bos. Iya.
지나가던 사람들의 시선 집중. 이거 작동되긴 하는 걸까요? 그런데 안테나를 꼽으니 TV 수신이 잡힙니다. 아, 고참 신기하네.
인도네시아 채널이 몇 개나 나와요?
Semua channel udah ada, Pak. Semua channel.
Kira-kira berapa channel?
Ada 17 channel, Pak. 17 channel. Semua kena semua baru alat ini doang. Jadi nanti Bapak punya antena kalau masangnya untuk di daerah yang susah sinyal terutama. Jadi kalau ada antena nanti kita bisa masukin lagi ke sebelahnya.
요 안테나만 꽂으면 TV 수신 아무 문제 없습니다. 쬐끄만 안테나가 정말 신통방통한데요. 안테나를 빼고 TV를 보니 다시 작동되지 않는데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다시 안테나를 꽂으면 화면이 딱 끝!
이거는 어디서 갖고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만드시는 거예요?
Belanja, Pak. Saya belanja ya. Belanjanya dari Glodok, Pak. Kita mencapai 5 ribuan lah harganya. Kita jual paling harga promo 10.000.
두 배로 좀 받아도 괜찮은 건가요? 가격이?
Alhamdulillah laku, Pak. Laku.
Payu.
자, 다음으로 찾은 곳은 의류를 파는 골목. 이 가게에선 조금 특별한 물건을 팔고 있었는데요. 바로 인도네시아 여자들의 전통 의상입니다.
사장님 지금 팔고 계신 게 뭐 팔고 계시는 거예요?
Baik.
Kerudung.
Oh, kerudung.
Iya.
네.
아, 그러고 보니 인도네시아의 많은 여자들이 이 그루둥을 머리에 쓰고 있었는데요.
왜 쓰는 거예요?
Iya,
Untuk menutup aurat.
네?
Untuk nutupin aurat.
Aurat.
Iya.
Oh, tutupi aurat.
여자들만 쓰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Kan lebih sopan.
Iya.
Ya. Ya, lebih sopan. Ya, karena itu kan dalam Islam kan wajib, diwajibkan kalau perempuan memakai jilbab.
전통 의상도 패션이 될 수 있다. 다양한 색과 모양의 그루둥. 이렇게 보니 꽤 매력이 있는데요.
뭐 이쁘게 쓰는 방법이나 그런 것도 따로 있어요?
Ya, pakainya udah tinggal masuk aja, langsung masuk.
Oh, gitu.
인도네시아 여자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그루둥 가게. 아우, 이분은 굉장히 많이 사시네요. 인도네시아 멋쟁이라면 이 정도는 기본이겠죠?
아, 어떻게 뭐 마음에 드세요?
Bagus, enak dipakainya. Murah lagi. Iya, cerah buat kulit saya kan kulit saya hitam. <laughs> Jadi nyarinya yang cerah-cerah. Tiga aja.
요즘 잘 나가는 히잡은 뭐예요, 그럼?
Seperti ini.
Yang gini putih juga.
ini Baru semua.
Satu,
ini juga model-model baru. Semuanya baru. Ini baru. Paling murah 10.000, paling mahal 40, 50.000 paling mahal.
자, 어느덧 시장을 마무리할 시간. 상인들이 다시 분주해졌는데요. 하나 둘 정리를 하고 돌아가기 위해서인데요. 일주일에 딱 한 번 열리는 시장이기에 마무리하는 손길에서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장사 어떻게 만족하게 잘 되셨어요?
Lumayan. Lumayan ya.
장사 잘하세요.
안 힘드셨어요?
Nggak capek, yang penting duit. Kalau bilang capek ya capek, namanya bakal cari makan anak.
빠사르 까겟에 찾아온 오후. 상인들과 손님이 떠난 자리는 거짓말처럼 다시 한산해졌습니다. 까겟 시장을 뒤로하고 다른 시장을 찾아 이동하는 제작진. 자카르타 시내에서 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시장을 찾았습니다. 시장 입구로 들어가니 길 양쪽으로 가게가 쭉 늘어서 있었는데요.
아니, 여기 시장 이름이 뭐예요?
Apa ini pasar, nama pasarnya? Pasar Baru.
Oh, pasar Baru.
1820년에 개장해 100년의 역사를 훌쩍 넘은 빠사르 바루.
그런데 오래된 시장답지 않게 건물들이 꽤 세련돼 보입니다. 과연 어떻게 된 걸까요? 궁금한데요.
Itu karena renovasi aja, bangunan-bangunannya sudah udah agak rubuh apa keropos atau gimana ya.
bangunan tua, ropos,
Ada juga faktor ini kebakaran.
Itu direnovasi aja. Faktor-faktor tuh ada sudah tua atau kebakaran diganti.
시장 입구에서부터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 했더니 싱싱한 과일들이 눈에 띕니다. 그런데 이건 모양이 좀 생소한데요?
이거 뭐예요, 이거?
Namanya siapa? Lengkeng. Lengkeng.
생김새뿐만 아니라 이름도 생소한 이 과일은 랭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니 우리가 먹는 포도와 조금 비슷해 보이는데요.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껍질을 까서 살짝 맛을 보는 현지 코디. 랭깽 맛이 어떠신지?
엄청 달아요, 엄청. 네. 포도는 게임도 안 돼요. 진짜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생전 처음 보는 또 다른 과일.
뭐예요, 이거?
Namanya siapa? Salam.
궁금해하는 촬영팀을 위해 그 자리에서 살람 하나를 쪼개서 내어주는 인심 좋은 과일 상인. 쩍 소리가 나는 게 잘 익었나 봅니다. 살람의 속은 겉과 다르게 뽀얗고 부드러웠는데요. 과연 겉과 속이 다른 살람의 맛은 어떨까요? 주저없이 또 한 번 식탐을 발휘하는 현지 코디. 자자, 이제 그만 드시고 맛 좀 설명해 주실래요?
사과보다는 좀 약간 좀 달짝지근하고요. 아삭아삭한 게 진짜 맛있어요.
아이고, 정말 맛나게도 드십니다. 빠사르 바루의 길 양쪽에는 다양한 패션 용품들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지갑에서부터 가방, 작은 액세서리까지 그 종류도 품목도 꽤 다양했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사가세요?
Enggak banyak, ada. Ya, ada beli tapi nggak banyak.
그런데 이 수많은 패션 용품들 사이에서 단연 눈에 띄는 가게가 있었으니, 아니, 이거 설마 혹시 진짜 머리카락인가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예요?
Oh, pakai ring dia nih, salon ada juga yang dibikin hair clip kayak gini. Jepitnya ada, udah dipasang jepit. Kalau ini namanya extension untuk pakai ring dia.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 가발도 아닌 진짜 머리카락을 팔 줄이야. 이렇게 보니 약간 으스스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이 머리카락은 도대체 어디서 사오신 건가요?
머리를 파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Banyak, banyak.
아, jual orang.
Salon. Salon. Enggak, kalau orangnya mau jual banyak-banyak.
Ya, ya.
Ini belinya di itu, di tempat di Yayasan Tenaga Kerja.
Oh iya.
네, 이 가격은 얼마나 해요, 하나에?
Berbeda-beda ini.
Oh, beda-beda.
Nah, ini kan pendek.
Oh ya, pendek.
Ini yang pendek.
아, 이거 진짜 진짜 사람 머리카락이에요, 이거. 이렇게? 이뻐요?
장난기 많은 담당 PD, 이번엔 캔디로 변신하는데
맞지? 이렇게? 괜찮아요?
아, 망측해요.
외로워도 슬퍼도 절대 안 울겠네요. 자카르타 시내에 있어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다는 빠사르 바루. 늦은 시간임에도 사람들 정말 가득합니다. 상인들이 말하는 이곳의 매력은 뭘까요?
Ya karena pasarnya unik aja, jadi menjual berbagai macam tetapi harganya harga buat refreshing.
어, enakannya. Oh, oh, oh iya, Pak. Oh iya.
Orang Asia enak, orang Barat enak, semuanya.
Oh, semuanya rasanya.
인도네시아의 전통과 현대를 두루 구경할 수 있는 시장, 빠사르 까겟과 빠사르 바루. 그곳에는 인도네시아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들의 문화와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인도네시아 사람들의 인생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인도네시아의 모든 것이 있는 빠사르 까겟, 빠사르 바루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